안녕하세요. 내 집 한 채 이 차장입니다. 저는 오늘 천왕역 도보 일 분 거리 딱 육십팔 미터 나오는 천왕 모아엘가트레뷰 한번 나와봤습니다. 여기 네 개 동 사백사십 세대로 이루어진 단지형 아파트예요. 주상복합 아니고요. 아파트로 나와 있는 등기입니다. 자, 여기 저희가 오늘 촬영 나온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준공이 완료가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즉시 입주도 가능한데요. 요 즉시 입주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삼 년 전 분양가 그대로 여러분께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통상 분양 같은 경우에는 이, 삼 년 전에 실시를 하기 때문에 이, 삼 년 전 분양가로 내가 지금 들어가는 건데, 이런 식으로 즉시 입주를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렴하다는 거는 굉장히 큰 메리트가 아닐 수가 없어요. 자, 여기 칠 호선 제가 천왕역 굉장히 가깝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강남까지 이십 분대로 지하철로 끊을 수가 있습니다. 강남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너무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여기뿐만 아니고 전국적으로 입주 물량이 약 칠십 퍼센트가 감소 예정입니다. 불과 이, 삼 년 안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직접 이사할 때는 정말 물량이 없어서 더 비싼 윗돈을 주고 구매하실 수밖에 없는데, 여기는 삼 년 전 분양가로 들어오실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메리트가 될 것 같아요. 또한 입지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바로 옆에 아까 보셨던 데가 오류 남중이고요. 여기 말고 오류 남초도 굉장히 가까운 곳에 있기 때문에 초등학교, 중학교 자녀분들을 가지신 분들에게는 고려해 볼 만한 위치가 아닐까 싶어요. 자, 여기 동호수 지정 같은 경우에는 천만 원이고요. 계약금 십 퍼센트 있으시면 되니까 자금 계획을 잘 세워보시는 게 좋은 게 즉시 입주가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현금 여유가 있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지상 이십구 층부터 지하 사 층까지 되어 있고요. 주차 백이십 퍼센트가량 나오기 때문에 주차도 굉장히 좋은 오늘의 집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내부 모습 먼저 보여드리기 전에 이런 테라스 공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단지형 아파트에는 혹시 사실 테라스 공간이 없습니다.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요 층수, 그러니까 다 삼 층인데 삼 층 네 개 호실만 요 정도의 테라스를 갖고 있어요. 여기가 나가는 문이 따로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뭐 내가 직접 나가지 않더라도 뻥 뚫려 있는 공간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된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작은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작은 방 사이즈임에도 불구하고 삼 미터짜리 방입니다. 굉장히 크게 나왔죠. 안방도 크고 작은 방도 굉장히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모든 방문들이 이렇게 손끼임 방지 장치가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기들이 노는 거, 다치는 것도 굉장히 방지가 잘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모든 방에 온도 조절기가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전실인데, 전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팬트리 공간도 증정이 되고 있습니다. 꽤나 널찍해서 뭐 여행용 가방이라든지 아니면 골프백 충분히 들어가 보이고요. 반대쪽에는 신발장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필요하시다면 중문도 설치할 만한 공간이 이렇게 나와 있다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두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두 번째 방도 세 번째 방이랑 사이즈는 거의 동일합니다. 대신 여기 이렇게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보시게 되면은 이 정도 세 칸짜리 들어가 있습니다. 방 공간이 워낙 널찍하기 때문에 자녀분들 두 분 있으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메인 욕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 같은 경우에는 샤워 부스 처리가 되어 있어서 물 튀는 거 최대한 방지가 되고 건식과 습식 구분하시기 좋게 바닥에 단차까지 내놓은 모습입니다. 거울 수납장이라든지 젠다이 이런 것들은 다 조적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견고해 보이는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이 집의 하이라이트 주방 거실입니다. 주방 거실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데 살짝 사전으로 비켜 있다고 보셔도 되고요. 일단은 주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주방에 보시게 되면은 요즘은 비스포크 냉장고 삼 단짜리 이렇게 들어가는 사이즈로 딱 규격화 되어 있는데 여기는 양문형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 말인 즉슨 요 공간들이 다른 집보다 훨씬 더 넓다는 점이에요. 다른 집들도 이렇게 넣고 싶은데 공간이 안 나와서 못 넣지만 여기는 넓기 때문에 들어갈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아일랜드 식탁과 이렇게 포함하시게 되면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앞에 보시게 되면은 무릎 공간이 안 나와 있죠. 식탁 등이 그 대신 있습니다. 여기다 사 인용 식탁 혹은 육 인용 식탁 같은 거 놓고 쓰시면은 널찍하게 식사 가능할 것 같아요. 자, 광파 오븐이라든지 가스레인지 이런 것들도 있고요. 위쪽에 상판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걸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아파트답게 이렇게 아까 보셨던 그 잔디 공간 있잖아요. 거기랑 이어지는 주방 창도 나와 있고요. 바로 옆쪽으로는 베란다 공간인데 베란다 공간이 꽤 널찍하게 나왔어요. 보시게 되면 앞쪽에 이렇게 워시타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옆쪽으로도 공간이 많이 남기 때문에 활용하기에 나름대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분리수거장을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거실 공간인데요. 거실 앞쪽도 녹지 면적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아까랑 이어져 있는 공간이고 나가는 길이 따로 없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릴게요. 자, 그리고 거실 공간이 굉장히 넓은데 지금 이 공간만 하더라도 거의 오 미터가량 나오기 때문에 뭐 대형 거실 좋아하시는 분들 아주 좋아하실 것 같고요. 위쪽으로는 메인 등 그리고 층고가 굉장히 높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에 보이는 잔디 공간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공용 공간이고 나가는 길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티비 자리 이렇게 널찍하게 나와 있고요. 다음 이 집의 마지막 구조 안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도 꽤나 널찍하게 잘 나왔어요. 열두 자 정도 나오는 방 크기로 되어 있고요. 이쪽 베란다 공간도 방에서 방까지 끝까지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넓고 앞뒤 간격도 넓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실외기실 공간으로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방 옆에 있는 사이드 공간들을 보여드릴 텐데 이렇게 스툴만 놓으면 쓰실 수 있는 화장대 공간과 간단한 옷 정도가 보관 가능한 이렇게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방 욕실은 꽤나 널찍하게 나왔는데요. 이 공간에 이제 욕조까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샤워 동시에 하셔야 되는 분들도 아주 매우 만족하실 것 같아요. 자, 집안 내부 모습 다 보셨고요. 저는 특징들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천왕역 모아엘가트레뷰 한번 만나봤습니다. 팔십사 타입답게 굉장히 모든 공간들이 널찍널찍한 게 특징적이었고요. 또한 삼 년 전 분양가 그대로 나왔기 때문에 입주 포기 물량이라서 다른 지역보다 저렴하다는 점, 그리고 지금 재건축 주변에 여러 군데가 있는데 초기 물량이기 때문에 이 집이 가장 저렴할 수밖에 없어서 안전마진이 어느 정도 확보가 된다는 점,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칠 호선 백 미터 이내에 이렇게 단지형 아파트 분양 중인 현장이 아예 없습니다. 앞으로 이, 삼 년 안에는 분양 물량이 또 칠십 퍼센트 감소한다는 기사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거 고려하시면은 이젠 보기 힘든 그런 아파트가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칠 호선 아파트 관심 있으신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발코니 확장도 무료로 되니까 이런 것들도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방문 예약 희망하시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상단에 있는 번호 확인하시고 연락 주시면 제가 상세히 안내 도와드릴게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